말씀 훈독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탕감 조건을 어떠한 방법으로 세우느냐 하는 문제다. 무엇이든지 본래의 위치와 상태로부터 떠난 입장에서 원상으로 회복하려면 그것들로부터 떠나게 된 경로와 반대의 경로를 취하는 탕감 조건을 세워야만 한다. 한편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고 타락함으로써 하나님을 서럽게 해드렸으므로 이것을 탕감 복귀하기 위하여는 그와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실천함으로써 창조 본성의 인간으로 복귀하여 하나님을 위로해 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면 이와 같, 이와 같은 탕감 조건은 누가 세워야 하는가? 인간이 사탄의 주관을 벗어나 사탄을 주관할 수 있는 입장으로 복귀하기 위하여는 인간 책임 분담으로서 그에 필요한 탕감 조건을 인간 자신이 세우지 않으면 아니 되는 것이다. 예. 오늘은 우리 식구님들과 함께 좀 말씀 제목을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말씀 제목을 다른 곳에서 좀 가져와서 패러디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슬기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훈독하신 말씀은 원리강론 후편 서론 탕감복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을 내용을 보게 되면 탕감복귀를 위해서는 우리가 탕감 조건을 세워야 하는데 그것을 어떠한 방법으로 세워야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는 어, 심적인 상태, 그리고 그러한 탕감 조건을 세우는 주체가 누군가 하는 등의 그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어, 지난 주일까지 우리는 타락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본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락이라는 것이 단순히 인간 한 존재만을 가지고 되어진 것이 아니고 어, 사탄의 관점에서 어, 타락이 어떤 내용이 있었는가, 그리고 인간 자체의 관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간의 타락이 어떠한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하는 부분까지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이렇게 인간의 타락에는 음, 삼존재가 서로 다른 입장에서 복잡하게 관계를 가지고 얽혀있는 그런 내용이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타락 인간이 본래의 위치로 복귀하려고 할 때에도 인간 자신만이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복귀해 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얽혀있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인간 자신을 둘러싼 복잡한 그런 내용들을 다 아, 인간 스스로가 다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복잡한 내용들에 관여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을 다 풀고 다 이렇게 해결해 나가지 않으면 어, 그 타락에 대한 부분들을 넘어서 복귀해 나갈 수 없다 한 부분들을 알게 되는 것이고, 또 인간의 마음에서 여러 가지 많은 갈등들을 유발하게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갈등의 유발의 원인도 보면 인간의 의지만으로 그것을 갈등을 제거할 수 없어요. 사탄이 와서 계속해서 우리 인간의 그 마음 속에서 사, 그 타락의 과정들을 유지하게 하는 내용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님이 인간의 그 마음을 또 주관하셔서 원래 상태로 이끌어 가시려는 그 가운데서 많은 어, 어려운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혼자만의 문제로 이렇게 타락에 대한 내용들을 벗어날 수 없다 하는 부분들이 지난주 주신 말씀을 종합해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훈독 말씀에서도 인간이 복귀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원하지 않는 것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는 내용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을 서럽게 해드렸기 때문에 그 탕감의 과정은 반대로 가는 거라고 오늘 말씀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서러운 심정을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버림받는 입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인간이. 그래서 먼저 버림받는 입장에 들어가서 서러운 그 하나님의 심정을 먼저 깨달아야 하고, 그리고 자신이 모든 책임을 지고 그 내용들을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그런 신앙의 길이다 하는 부분들을 스스로 깨우쳐야 합니다. 버림받은 과정들을 좀 보게 되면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 신앙의 선조들 중에 아브라함 가정에 그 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여성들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하던 남편이 어떤 어, 먹을, 먹고 살 게 없어가지고 어, 애굽 왕국에 의탁을 하라 하는데 부인을 팔아먹은 거예요. 그 버림받았잖아요. 그 과정들을 어떻게 감당하냐 말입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도 그것을 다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그 뒤에 어떻게 하셨어요? 복을 주시고 다시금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과정들이 있는 것이죠. 야곱의 그 내용들을 보더라도 야곱이 제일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시험당하는 내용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래 나서 어떻게 해요? 사탄의 시험을 받는 것이죠. 그래 승리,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될 때 먼저 하나님의 그 심정을 헤아드리는, 헤아려 드리는 그런 내용들이 있게 됩니다. 그 내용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신앙생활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
고달프고 그리고 가는 길이 어렵고 외로운 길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신앙길을 바라봅니다. 그런가요? 예. 그런데 그 고달프고 어렵고 외롭게 바라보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신앙길을 가는 사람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 신앙을 하지 않는 사람이 신앙하는 사람을 바라보면 고달프게 보이고 어렵게 보이고 외롭게 가는 길로 보이는 거예요. 신앙하는 사람은 본인 스스로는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다. 신앙하는 것 자체를. 그래서 오늘 나와 그리고 사탄 그리고 하나님을 오늘은 다른 인물, 다른 인물로 전환을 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어, 내가 가는 길이 어려운가 정말? 아니면 희망으로 다가갈 수 있는 내용으로 아, 생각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으로 한번 비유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어, 설정을 하게 되면 아, 나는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이다 하는 그런 부분들, 생활 습관이 좋지 않은 사람으로 설정합니다. 그 이유가 타락한 인간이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리고 어, 사탄을 규정할 때는 세상에 넘쳐나는 건강에 좋지 않는 뭐 음식이나 나쁜 습관들, 이런 부분들을 사탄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나를 건강한 사람이 되라고 알려주시는 그런 의사 선생님 같은 그런 분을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설정과 관계되는 모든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입니다. <laughs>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한번 식구님들과 한번 공유해보고자 하는 말씀에서 했습니다. 아, 저의 체중이 한동안은요, 어느 정도까지 나갔었냐면 영 점 일 톤까지 나갔습니다. <laughs> 아, 재밌죠? 영 점 일 톤, 백 킬로그램까지 그 정도까지 나갔었어요. 예, 조금 더 과장하려고 영 점 일 톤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더 많이 빠져서 팔십 킬로그램대로 이렇게 있지만 과거에는 정말 많이 뚱뚱했고요. 과거 사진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이랬거든요, 진짜. 그래서 어, 외모가 그러다 보니까 어, 목회를 하는데 뭔가 <laughs> 이렇게 말씀을 전달하는지 하면 어, 조금, 조금 은혜롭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좀 결심한 내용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그렇게 왜 이렇게 뚱뚱해졌을까? 또 되돌아보니까 세상에 먹을 것이 좀 너무 많잖아요. 그죠? 너무 먹을 것이 많습니다. 거기다가 기름지고 향기가 좋은, 냄새가 좋은 그런 음식들이 많이 있어서 막 입에 당겨요.
좀 잘 아시겠, 아시겠지만 특별한 이게 상품을 이제 지칭하지 않고요. 아, 닭고기로 만든 음식들, 그죠? 또는 밀가루로 만든 이런 음식들이 참 이렇게 아, 냄새가 좋고 하면서 당기죠. 자, 그리고 그러한 음식들은 왜 그렇게 유독 밤에, 예? 밤에 이렇게 주문해서 먹으면 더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밤에 주문해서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는지. 거기다가 제가 학사장 생활을 하면서 학생들하고 이렇게 올리다 보면 밤중에 기도회가 끝나고 야 얘들아 나가자 해가지고 그때 맛있는 거 먹고 하면서 이렇게 목회할, 해야, 해야지 목회가 잘 돼요. 학생들한테는 실제로 그렇습니다. 어떤 예배 말씀 시간이나 또는 어떤 그 뭐랄까요, 저기 기도회 시간이나 뭐 이럴 때보다 아 그렇게 만나서 한두 시간 이야기하는 그때 예, 목회가 더 좀 깊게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다 보면 많이 먹고 맛있게 먹고 하다 보니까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 어, 나중에는 에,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정말 엄청난 비만의 상태까지 몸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 입던 옷을 입으려고 하면 하나도 맞지 않고 어, 일명 빅 사이즈죠. X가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들어가야지 <laughs> 되는 옷들을 사야지 이제 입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되면 식구님들 아시겠지만 이 년에 한 번씩 이제 건강검진을 이제 받으러 꼭 의무적으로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언제부턴가 가보니까 이제 빨간 경고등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처음에는 조금 나이가 좀 더 젊을 때는 들어가 보니까 이 그 건강 상태가 심각한 상태에 바로 아래 단계까지 와 있더라고요. 근데 조금 조금 더 지나가면 이제 거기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심각해지는 상황에 들어가서 동맥경화가 왔다든지 고혈압, 고지혈증, 뭐 당뇨라고 하는 그런 성인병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어, 경고등이 이제 켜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심각성을 가지고 이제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빼야지 하면서. 그러나 비만한 몸으로 운동을 하면 더 힘듭니다. 아, 안 그래도 체중이 나가는데 그 체중을 가지고 운동을 뛴다든지 하면 관절에 무리가 간다든지 또는 누가 그러시는데 아, 그 비만인 사람이 그 운동을 심하게 하면 간에 엄청난 무리가 간다고 합니다. 더 피곤해지고 그래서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악순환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 이상한 상황에 빠져, 빠져서 나중에는 더 나빠지지만 말자 하면서 현상 유지하는 내용에 이제 걸쳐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자신의 이제 꿈 중에 하나가 내 꿈, 예, 날씬한 사람이 되어보는 것이 이제 꿈이 됩니다. 그 말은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은 걸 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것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아, 이제 날씬한 사람은 나의 꿈이 되는구나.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단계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탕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신앙적으로 말하면 탕감을 할 수 있는 기회. 예. 과거에는 할 수 없는데 지금은 된다. 이 말은 과거에는 메시아가 오시지 않았는데 지금은 되는 이유가 좋은 뭐랄까요, 과학기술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이 지금 세상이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혜택을 받게 되는 거죠. 시대적 혜택을. 그래서 그런 시대적 혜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바로 어, 그런 신앙으로서 메시아를 만난 것 같은 그런 내용으로 이제 다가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방법들을 이제 소개를 받는 거죠. 여러 사람들에게 소개받는데 처음에는 불신하고 무시합니다. 에이, 그런 게 왜 되겠어? 그런 걸 될 것 같으면 누구든지 되지 하면서 불신하죠. 그리고 안 된다라고 무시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불신의 그런 내용을 가지고요. 그건 다 사기야. 아, 하지 마. 그런 게 어딨어? 하면서 말리기까지 합니다. 그죠? 다른 사람이 못하게. 그런데 이제 어떻게 마음이 변하느냐? 옆에 있는 사람이 똑같이 변해가는 모습인 거예요. 똑같이 나, 나처럼 이렇게 뚱뚱했는데 그 사람은 변해가는 모습이 자체가 변해갑니다. 변해가면서 어? 바뀌네? 살이 빠지는구나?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그 불신의 내용들이 이제, 이제 믿음으로 바뀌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면서 들여다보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당신도 그렇게 해보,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니까 예, 권유를 받고 예, 전문가 같은 입장에 있는 의사 선생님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철저하게 예, 그 계획들을 이제 듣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규칙과 설, 규칙에 대한 그런 설명들을 들으면서 그대로만 하면 여러분, 어, 우리 고객님은 살이 빠집니다 하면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죠. 그래서 일정 기간 다이어트 하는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제가 이게 해보니까 복귀섭리하고 비슷하더라고요. 시간이 필요하죠, 그죠? 믿음이 필요하죠. 어떤 뭐 그, 그 과정들 철저히 지켜가는 신앙의 내용과 같은 그런 내용들이 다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결심을 하고 그 과정을 실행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향과 백팔십 도 반대 방향으로 살아야 됩니다.
백팔십 도. 탕감해가는 내용과 똑같더라고요. 어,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것은 완전히 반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뀌지가 않습니다. 엄청나게 힘듭니다. 마음대로 먹던 생활에서 이제 마음대로 먹지 못합니다. 예. 뭐 주변에 눈에 보이면 어 맛있는 거 있네 하면 먹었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죠. 참아야 되고 어, 절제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혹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티비만 틀면 뭐예요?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이제 시키는 대로 이렇게 하세요라고 했는데 한 번이라도 내가 어기게 되면 반드시 실패한다라고 하는 두려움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한번 해보시면 아는데 한 번도 내가 어길 수가 없겠어요. 무서워요. 어, 그래서 그런 두려움이 두려움이, 들어, 들어옵니다. 그래서 어, 다이어트 하는 사람의 바깥에서 보게 되면 야, 저렇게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 이렇게 합니다. 저렇게까지만 살아야, 나는 안 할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유혹하는 내용들을 가지고 와서 이제 그만하지 하면서 포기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먹어봐라고 저것도 먹어보라 하고, 특별히 우리 식구님들 보면 교회에 들어와서 금식을 하시죠. 일주일 금식을 하시고 할 때 보면 옆에서 금식 깨도록 이렇게 먹어보라는 사람들 꼭 있죠. 예, 그런 거 똑같습니다. 그런 유혹들이 막 들어옵니다. 포기하게 하는. 그러나 하루하루 변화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면 여러분들 그 기쁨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변화되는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 한 첫 주일, 첫 주일 동안 사 킬로그램가 빠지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야, 이게 되는구나. 그리고 어, 잘 아시겠지만 이게 샤워하러 이렇게 들어가면 하루하루 자기 몸이 바뀌어가는 걸 보여요. 그러면서 정말 기뻐집니다. 아, 정말 기쁘다. 행복하다. 즉 포기하고 먹어서 즐거운 것보다, 그죠? 다시 과거의 생활로 돌아가서 어, 입이 즐거운 것보다 아, 다이어트가 되어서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는, 건강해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더 큰 만족감과 기쁨이 발생하더라 하는 것을 느꼈어요. 실제로 너무 기뻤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게 생각이 안 나요. 이게 더 좋은 거니까. 자, 일정한 기간이 경과가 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이제부터는 스스로 이제 규칙적인 생활도 하고 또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어떤 의지가 생기느냐? 조금의 자기의 몸에 변화가 생기는 것 같으면요, 아우, 막 이렇게 정신이 바짝 차려집니다. 그리고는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으리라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열심히 철저히 관리하고 매일매일 운동하고 그리고 어, 다이어트 한 사람들이 이것을 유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막 찾아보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그 이야기들을 가지고 자기에게 적용하고 그런 과정들이 계속 이제 만들어져 가는 것이죠. 이제 보니까 똑같아요. 신앙에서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아, 내가 이 올바른 생활을 하는 게 꿈일까? 누군가가 교회 가자 그러면 야, 다 거기 사기야, 가지 마 뭐 하면서 또 말리고 하는데 변화된 동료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교회 가고 싶다 따라가고, 그죠? 말씀을 철저히 지키면서 변화돼 가지 않습니까? 내가 변화돼 가니까 이게 옳은, 옳은 것이구나. 다시 나는 과거로 돌아갈까? 가기 싫다 하면서 자신 스스로를 연단해 나가는 그런 내용들이 똑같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모습을 뒤돌아보면 처음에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불신하고 무시했던 나의 모습, 그러다가 그 사람이 바뀌는 모습을 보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나중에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 같은 우리 원리 말씀을 듣고 변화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되며 과정에서 내 삶을 과거와 완전히 다르게 백팔십 도 다른 방향으로 전환하여서 스스로 변화되는 과정을 통해서 기쁨과 희열을 느끼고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오신 그런 분들이 나는 우리 식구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예, 아주. 자, 그러면서 나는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는 그런 과정에서 나는 어떠한 위치에 있을까? 나는 지금 신앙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입장에 있는 사람이 아닐까? 아, 가지 말라고. 또는 아니면 나는 변화되어 가는 입장에 있는가? 그것도 아니면 나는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일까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까? 가장 좋은 것. 다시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위치와 그러한 선한 영향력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는 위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그것이 신앙의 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의 실적. 신앙의 실적이 다른 것이 아니고요. 자기 자신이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고 자기 스스로를 연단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자기와 같은 사람을 만드는 것이 실적이죠. 다른 것이 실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신앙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식구님이 계시다 한다면 오히려 자신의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즐거움으로 바꿔보시면 좋겠어요. 하루하루의 과정들을 통해서 즐거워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제보다 내가 바뀌었지? 아이고 즐겁다. 이래야 되는데 아, 어제보다 내가 이렇게 바뀌는 과정에서 힘들었다 하면 정말 괴로운 겁니다. 그렇죠? 즐거우려고 해야 됩니다. 자기의 영인체가 성장하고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즐거워할 수 있는 내용들. 그래야만이 스스로를 바라보면서 즐겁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직도 신앙이 어려운 분들은 예, 한번 아, 신앙에 있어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죠? 내가 과거에 가지고 있던 악의 그, 그 비만들을 뽑아내고 어, 건강한 나의 그 영인체를 만들어가는 그런 아, 뭐랄까요? 영인체의 다이어트, 그런 부분들을 해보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런 것을 아직 느껴보지 못하, 않아서 어, 내가 즐거운 내용이, 내용이 모른다 한다면 아마도 그것은 다른 이유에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이유. 즐겁다는 것을 어, 느껴야 되는데 모르면 그렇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또는 자기가 즐겁다고 하는 그 내용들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지 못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성장하는 모습을 스스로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어, 스스로를 어, 그 변화된 모습을 가지고 기뻐할 수 있는 그 과정들을 만들어 가야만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즐거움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그것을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한다면 정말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슬기로운 신앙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음, 네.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탕감이란 내용들이 예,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쉽게 되면 좋습니다. 살 빼는 것처럼 이렇게 신앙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laughs> 아, 근데 신앙생활도 지금 이 시대에 좋은 시대를 맞이했잖아요. 과거에는요, 무슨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아, 한번 잘못된 길로 들어가면 되돌아오는 방법이 없었어요. 어떻게 한 방법이. 근데 요즘은 좋은 기술이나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이끌어주는 내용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죠? 이 시대에 특별히 참부모님을 맞이, 맞이해서 살아갈 수, 살아가는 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신앙의 길에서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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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을 해나가면 당신들은 다 신앙에 성공한다. 다 방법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원리 말씀에 다 방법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내가 그것을 알고 실천하고 그대로 살아가느냐, 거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 잘, 잘, 잘 들어서 다시는 내가 과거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의지를 가지고 하는 그 짧은 기간만 잘 아, 만들어 나가면 평생이, 다음 남아있는 평생이 즐겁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그러한 내용으로 만들어 가시면 좋겠고요. 나의 모습을 모르겠다. 그러면 주변에서 보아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니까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어, 날씬해져서 잘생겨지셨습니다. 뭐 하면서 이렇게 좋아하십니다. 아, 그죠? 그래도 그러면 우리가 신앙의 모습이 바뀐 우리 식구님들을 보면서 가만히 있어야겠습니까? 아니죠. 어제보다 뭔가 이렇게 친절해지셨는데 아, 좋아 보이세요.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그죠? 그걸 또 나는 똑같은데 너만 바뀌었냐 하면서 시기 질투하면 하지 말고 <laughs> 어, 좋은 말씀, 좋은 영향력을 자꾸 서로가 주셔야 됩니다. 아유, 보기 좋아요. 아, 옛날에는 이랬는데 많이 바뀌셨네요 하면서 변화된 모습들을 칭찬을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는 절대로 바뀌지 않겠다. 당신이 무슨 말씀을 좋은 말씀을 하더라도 나는 신앙에서 마음을 변화시킬 생각이 없다. 예, 이러면 그 책임 분담은 본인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선한 영향을 주십시오. 선한 영향력을 주셔서 주변에 있는 분들이 나도 저런 사람처럼 돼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게끔 하는 것도 우리 먼저 간 우리들이 가야 할 책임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우리들의 즐거운 그리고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 앞에 좋은 그런 신앙의 과정들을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